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어떤 존재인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앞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어, 바울은 멸망하는 자가 누구인지, 어, 그리고 멸망하는 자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구원받은 성도가 누구인지, 구원받은 성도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해주고 있어요. 먼저 멸망하는 자들의 특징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리를 믿지 않는다. 그리고 가짜를, 불의를 좋아한다. 그래서 결국 멸망하는 자, 악한 자에게 속고 같이 멸망의 길을 간다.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떤 자들인가? 멸망하는 자들과 어떤 면에서 다른가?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가 겉에 외모가 다르면은 금방 표가 나잖아요. 머리 색깔이나 피부 색깔이나 키나 뭐 이런 것들 보면은 금방 표가 나요. 그런데 속 사람은 표가 안 나잖아요. 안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하네, 똑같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갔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며 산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 안에서 보면은 분명히 속 사람이 다르다. 멸망하는 자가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자의 특징이 있다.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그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멸망하는 자들과 구원받은 자들은 그 속에 보면 특징이 완전히 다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떤 자일까? 첫 번째는 진리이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첫째적인 조건이 뭐냐 그러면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문은 뭐라고 합니까? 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을 사랑한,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성도들은 서로를 형제라고 부른다. 왜냐 그러면 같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형제요 자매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영적인 형제 자매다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라고 불렀는데 이 말을 다시 한다고 한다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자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존재. 어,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는 살 의미와 존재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하다못해 동물들도 주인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온갖 방법을 노력을 다 쓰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지요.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다고 한다면은 그건 그 사람에게 행복이고 그 사람에게 삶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겠죠.
그런데 조금 높은 사람, 조금 나은 사람, 조금 좋은 사람, 이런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면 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겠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사랑을 받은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상에 가장 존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존재다. 하나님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게 잘생겼냐 못생겼냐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 자식들보다 똑똑하고 우리 자식들보다 잘난 사람들이 항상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에게는 내 자식이 최고고 내 자식이 최고로 사랑스러운 거고 내 자식이 최고로 소중한 거잖아요. 우리 세상에서 볼 때, 사람들이 볼 때 예수 믿는 성도들보다 잘 나가고 똑똑하고 인격적으로 그럴싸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성도들이 가장 사랑스러운 존재고 가장 소중한 존재다. 그냥 사랑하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를 이렇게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존재구나. 내가 소중한 존재구나. 내가 가치 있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죽도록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못 깨달을 때가 있어요. 그죠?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 그러는데 안 느껴져. 그리고 안 믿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세상에서 맘먹고 했던 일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좌절하고 낙심하고 나는 안 돼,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무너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정신을 가지려고 한다 그러면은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존재다. 나는 소중한 존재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다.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그 무엇보다도 나는 가치 있는 존재고 소중한 존재야 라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존재라는 것을 모르고 부모로부터 사랑을 못 받아서 평생 가족들로부터 버림받아서 이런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치요? 우리가 원치 않지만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했고 가족들에게 버림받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뭐랄까 입양을 해서 자녀를 기르고 있는 그 연예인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저 애들은 버려진 애들이 아니고 지켜진 애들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버렸다라고, 나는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존재야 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지켜진 아이, 누군가에게 입양이 갈 수 있도록 지켜진 아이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세상에서 실패를 경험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존재다. 나는 소중한 존재다.
설령 부모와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았을지라도 부모보다 가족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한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소중한 사랑을 받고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살아간다면, 믿고 살아간다면 부모들에게, 가족들에게 그 버림받은 상처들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믿는 게 중요해요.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날 사랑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랑을 깨닫고 믿으면 내 삶에 훨씬 유익이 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믿지 못하면 내 삶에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자들이다. 일차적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셨어요. 사람들이 볼 때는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도록 그런 마음을 불어넣어 주시고 찾아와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믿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먼저 우리를 택해 주셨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성경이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처음부터 하나님 우리를 택했어요. 우리가 예쁜 짓을 하고 착한 짓을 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게 아니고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셨어요.
아멘.
우리가 어머니의 태중에 짓기도 전에 하나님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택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하나님 우리를 택한 거예요.
아멘.
어, 너는 착하구나, 너는 예쁘구나, 앞으로 큰일 할 놈이구나. 그래서 우리를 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냥 딱 보고 우리를 택했다 그 말이죠. 어. 그러니까 어머니의 태중에 우리가 만들어지기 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보셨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보셨대요. 그 인간 편에서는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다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알고 보셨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보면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 우리를 택했는데 우리가 막 자꾸만 나쁜 길로만 가면 아, 저는 괜히 택했어. 사람 편에서는 후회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아멘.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그리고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존재다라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성도들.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존재다라는 것을 믿고 살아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나를 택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선택의 교리를 믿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무슨 그런 걸 뭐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근데 점을 치거나 무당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무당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강신무라고 신이 임해가지고 무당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무당을 택한 게 아니고 그 신을 택한 게 아니고 그 신이 그 사람을 찾아온 거예요. 그래갖고 네 이거 해. 안 하면 뭐 가족을 어떻게 해? 너를 어떻게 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없이 그걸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연예인 하다가도 뭐 점쟁이 하거나 무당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 그 악한 영의 그, 그, 그 뭐라 그럴까? 협박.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그걸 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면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있고 악한 것이 택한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는 거죠. 누가 나를 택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결과를 보세요. 하나님이 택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고 악한 것이 택했으니까 그쪽에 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신을 만들었다. 그죠? 그래서 만들어진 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사람이 진짜 약하니까 뭔가 도움을 받고 싶으니까 커다란 나무에다가 새끼줄 모아놓고 막 빌고 빌고 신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사회적으로 아니면 인간 물리적인 입장에서 본 것이고요. 진짜 영적인 입장에서 가서 보면은 신이 사람을 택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신이 사람을 택했다라는 말도 한쪽에서 보면 맞고 사람이 신을 만들었다라는 것도 한쪽에서 보면 맞아요. 근데 성경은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잖아요. 사람이 하나님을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든 거예요. 근데 세상에 사람이 만든 그 우상과 신들처럼 사람들이 하나님도 생각해 버린다는 거죠. 그것은 잘못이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다. 그것을 우리가 믿고 살아야 돼요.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다. 그것을 믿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안정감을 가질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으면은요, 힘들고 어려우면 내가 하나님의 손을 놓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면은요, 내가 하나님의 손을 놔도 하나님이 나 손을 붙잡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그거예요. 자식들은 부모를 떠나가지만 부모들의 마음에서는 자식이 절대로 없어지지가 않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놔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손을 놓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엄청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다라는 것을 믿을 때 우리가 얼마나 영적으로 안정감을 누릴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럼 이게 큰 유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 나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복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름받았다. 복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사 절 보면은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 일행의 전도자들을 통해서 너희를 하나님이 불렀는데 뭘로 불렀냐? 복음으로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어요. 그런데 어? 하나님 날 부른 거 모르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날 불렀다고 할 때 어떻게 되죠? 꿈에 나타나가지고 어, 넌 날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하나님 날 불렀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면은 하나님 날 불렀다고 안 믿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노회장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어머니가 자기를 목사로 서원했대요. 근데 자기는 절대로 목사가 되고 싶지 않았대요. 그래서 대학교 선교단체에서 간사로 십 년 동안 일하면서 목사의 길을 안 간 거예요. 그 엄마는 늘 저 아들 하나님 목사로 드렸는데 저 아들 목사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이제 암이 걸렸어요. 얼마 못 사신대요. 그래서 이 아들이 어머니 살아생전에 효도하자. 어머니 살아생전에 효도하자. 그리고 신학교로 갔대요. 어머니 때문에 이제 신학교를 간 거예요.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교를 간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어머니가 너무너무 좋아하셨대요. 어머니 평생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거거든요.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가 너무너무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사시다가 천국 가셨다. 그래서 제가 목회를 몇십 년 이제 해온 거예요. 이게 돌아보니까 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목사가 됐어, 목회를 했어. 그런데 한 십 년 정도 목회를 하고 나니까 목사가 된 게 너무 감사하더래요. 자, 어머니가 나를 하나님께 드렸고 어머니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목사가 된 것 같은데 지금 목사가 되니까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그러면서 무슨 깨달음이 왔냐면 아들이 두 명 있는데 자기 아들들이 목사가 된다 그러더래요. 근데 자기 입장에서 생각한 거예요. 나는 목사가 되기 싫었는데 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목사가 됐는데 저것들은 자진해서 목사가 된다 그러길래 목사가 힘든 거야. <laughs> 어려운 거야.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 거야. 뭐 이런 거 알잖아요. 목사가 힘든다는 걸. 그러니까 아, 되지 마라. 하지 마라. <laughs> 왜 목사가 되려고 하니? 이렇게 말렸다라는 거예요.
아빠가 계속 말리니까 아들들은 이제 목사가 되기를 포기한 거죠. 이제 그 다른 데 이제 세상에 이제 그 직업을 찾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자기가 뇌경색이 와서 사경을 이제 헤맨 거예요. 음. 우리나라 최고로 수술을 잘한다고 하는 교수님 앞에 갔는데 의식을 다 잃고요. 언어도 잃었는데요. 음, 자기 두 살 동생, 밑에 동생 이름만 생각나고요. 자기 아내 이름도 생각 안 나고 아들들도 이름도 생각이 안 나더래요. 음. 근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허벅지 있는 데서부터 뚫고 뇌까지 들어가서 수술을 해야 되는가 봐요. 뇌를 열지 않는 한. 그런데 전신 마취를 시켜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심장병이 있는 거예요. 심장약을 먹고 있는데 이게 전신 마취 시켜버리면 심장이 멈춘지 어쩐지 이게 감을 잡기가 어려운가 봐요. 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전신 마취를 시킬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부분 마취를 시키면은 마취가 제대로 안 된 사람들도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마취에다 깼어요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뇌까지 뭔가가 막 들어가는데 속으로 뭔가 들어가는데 이 사람이 놀라고 움찔해버리면은 그 뇌가 다 파괴되니까 수술을 안 하는 것보다 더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교수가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죠. 전신 마취를 시킬 수도 없고 부분 마취를 시킬 수도 없고 수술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는 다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말도 잘 못하면서 그랬대요. 선생님은 선생님 하실 일을 하라고. 나는 하나님께 맡길 거라고. 그리고 수술실에 들어가는데 사모님이 막 수술실 앞에까지 막 따라오면서 막 울고, 그냥 수술실 문 열고 탁 들어가는데, 어우, 수술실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확 느껴지더래요. 엄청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더래요. 그래서 막 눈물 주주주주주주 막 흐르니까 무서워서 그런 줄 알고 간호사랑 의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밀고 가면서 <laughs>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곧 끝나요? 어, 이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막 그런데 자기는 막 쉴 새 없이 막 계속 눈물이 쏟아진 거예요. 마취과 의사입니다. 그런데 그냥 썩 의식을 잃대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 깨어났는데 병실인 거예요. 병실. 깨어나자마자 갑자기 자기 생각에 간호사를 보고 농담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말도 못한 사람이 깨어나고 간호사한테 놀래켜 주려고, 자기 입장에서는 놀래켜 주려고 농담을 했는데 간호사가 깜짝 놀래가지고 막 쫓아가더니 저 환자가 이상하다고, 어, 말도 못한 사람이 농담을 한다고, 수술이 잘못된 것 같다고 그래갖고 의사 선생님이 찾아온 거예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 와갖고 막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 사람 이상하다고 묶어놓으라고. 그래갖고 <laughs> 수술 잘못된 것 같다고 묶어놓으라고 손발을 다 묶어놓은 거예요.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하라고 손발을 묶어놓은 거예요. 계속 그렇게 묶어놓고 있으니까, 아, 나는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얘기를 하는데 저 사람들은 내가 지금 잘못됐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나를 지금 묶어놓고 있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를 안 하고 가만히 참고 물어보는 말만 대답을 했더니 이제 안정이 되찾아졌다고 <laughs> 풀어놓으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손발을 풀어놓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말을 다 하고 설교를 다 할 수 있게 되니까 교수님이 그 뇌 출혈이 와가지고 쓰러져서 언어 그 다 잃어버렸는데 수술 받자마자 설교를 할 수 있게 된 사람은 없어요. 그러더래요. 기적이에요. 그러더래요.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언어를 회복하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그런 건데, 설교를 하면 엄청난 언어를 써야 되는데 바로 가서 설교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은 자기 생생 교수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고. 기적이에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살아나고 나니까 성경이 새롭게 보인대요. 그리고 자기가 굉장히 신령한 사람이 <laughs> 됐대요. 근데 가끔씩 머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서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리고 교수님한테 얘기했더니 아픈 게 당연하죠. 이렇게 가는 길을 다 막아서 딴 길로 가게 했기 때문에 뇌 피가 딴 길을 뚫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아픈 건데 머리가 깨질 정도로 아픈데 일 년 지나면 괜찮아져요. 다른 길이 뚫려요. 그래서 아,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새롭게 세팅을 하고 있는 중이구나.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었구나. 그래서 내가 성경을 봐도 예전에 안 보이던 것이 보이는구나. 그렇게 해서 너무 행복하대요. 그래서 이제 목사가 된 게 너무 좋아가지고 아들들을 불러서 <laughs> 이제 예전에 내가 그 정도밖에 안 돼서 니네들 목사 된다는 걸 막았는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목사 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너희들 목사 되려면 돼도 된다, 가도 된다 그랬더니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하대. <laughs> 애들이 이제 다 포기했던데 목사가 돼도 된다, 가, 신학교 가려면 가라 그랬더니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우리를 부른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뭘로 우리를 부르냐? 그러니까 복음으로 우리를 불렀대요. 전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교로, 예수 믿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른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그러니까 그것이 사람이 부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부르신 거다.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이 나타나고 우리를 부르면은, 그죠? 우리가 거절하지 않고 순종할 수도 있지만 무서워하 도망갈 수도 있어요. 갑자기 나타나고 야, 이리 와봐 그러면 얼마나 무서워서 <laughs> 도망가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도자들을 통해서, 설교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지금도 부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꼭 목사가 되라는 게 아닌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하러 나와라, 기도하자, 찬송하자, 하나님께서 전도하자 이렇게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날마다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성령으로 거룩해진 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행위로 거룩해진 게 아니고 성령으로 거룩해졌대요. 그것이 은혜다. 우리가 아무 착한 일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은혜다. 감사해야 돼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성령으로 거룩해졌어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거룩해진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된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했기 때문에 지켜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아기를 깨끗하게 씻겨주고 목욕시켜주고 새 옷을 갈아입혔는데 얘가 가서 땅바닥에서 뒹굴면서 놀고 있으면은 엄마 입장에서 이놈 자식아 금방 옷 갈아입히고 목욕시켜놨는데 그래 그렇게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해놓으셨는데 우리가 다시 죄구덩이에서 빠져서 뒹굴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졌으니 거룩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룩하게 살라고 해도 뭐 백 퍼센트 거룩해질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잘못했으면 빨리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진리를 믿은 자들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진리를 믿을 때 구원을 받아요. 거짓을 믿으면은 믿어도 구원을 못 받아요. 사탄을 믿으면 구원을 못 받고, 이단을 믿으면 구원을 못 받고, 교주를 믿으면 구원을 못 받아요. 성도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만 믿어야만 된다 라는 것이, 예수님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믿어야 되는구나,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구나, 그래야지 구원을 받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이외에 다른 데 가서 진리를 구하려고 하면 안 되고, 예수님 이외에 다른 데 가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면은 안 된다. 근데 구원을 얻으려고 하다가 이단에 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디에서 구원을 얻고 누가 구원을 주는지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진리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 영광을 얻은 자들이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성도들은 영광을 얻은 자들이에요. 십사 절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예수님의 영광이 뭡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예수님의 영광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이 예수님의 영광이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성도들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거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신 이유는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승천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부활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구원을 받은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것이 바로 성도다라는 것이. 그렇다면 이런 성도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십오 절 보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라고 말했어요. 이 이야기는 이거예요. 굳건하게 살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이 굳건하게 살아. 그러면 어디에 굳건하게 서는가? 사도들의 가르침에 굳건하게 살아. 아직 신약성경이 완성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는 사도들에게 직접 들은 그 복음이나 사도들이 편지로 쓴 그 복음 안에 굳건하게 살아 라고 말하고 있어요. 굳건하게 살아서는 흔들리지 마라. 이단들이나 이상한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그 믿음을, 사도들이 가르쳐준 그 믿음을 굳건하게 해라. 그 안에 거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 말 들으니까 저런 것 같고 저 사람 말 들으니까 저런 것 같고 그렇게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어야 된다. 유튜브로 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이 말 들으면 이것이 옳은 것 같고 저 말 들으면 저것이 옳은 것 같고 유튜브가 굉장히 많은 복음도 전하지만 헷갈리게 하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듣고 배운 것을 이천 년 동안 교회에서 듣고 지켜온 것들을 우리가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어, 성도들과 지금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어지럽게 하고 있는 사람들과는 속이 완전히 다르다, 근본이 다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이미 구원을 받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주의 날이 임박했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어, 너희를 뭐랄까 미혹하는 자들에게 흔들리지 마라. 굳건하게 사도들의 믿음의 토대 위에 서라 라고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선택을 받고 성령으로 거룩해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주의 날, 그리고 진리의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흔들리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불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아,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자아상을 가지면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해야 됩니다. 아, 내가 사랑받은 존재요, 선택받은 존재요, 구원받은 존재라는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만큼 행복한 삶을, 빛을 찾아갈 수가 있고 어려움을 당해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돼. 세상에서 내가 누구인지도 알아야 돼요. 자기 주제를 알아야 되는 거죠. 본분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지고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말씀 붙잡고.